믿음과 신뢰를 주는 자동차 정비 서비스 업체 군산의 일 급 한진자동차공업사를 소개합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하체 엔진, 판금, 특수열처리 도장 전문 업체이고요. 네, 손해보험사 대물지정 협력 공업사로 선정이 된 한진자동차공업사, 네, 최신 장비와 첨단 설비, 그리고 이십 년 이상의 정비 노하우를 바탕으로 고객 만족에 감동을 드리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는 군산의 일 급 한진자동차공업사, 네, 보다 앞선 정비 시스템 구축과 선진 에이에스 체계를 확보하여 고객 만족, 고객 감동을 위한 고객 최우선 경영 원칙을 지켜나갈 것입니다. 네, 자동차 정비, 점검 서비스, 이제 정직한 가격에 군산의 한진자동차공업사로 오십시오. 네, 항상 최상의 서비스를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